와, 미쳤네. 아, 능님.
와.
아니, 월드가 미쳤어요.
와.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일단 오늘 할 마크가 굉장히 좀 특이한데요. 기본 월드가 이렇게 여러가지 랜덤 블럭으로 바뀐 트롤 이상한 마크 야생을 한번 해볼 겁니다. 여기 보면은 각 청크마다 블럭이 다 달라요, 능님. 그래서 오늘 여기서 뭐 나무도 캐고요, 철도 캐고요, 금도 캐고, 다이아도 캐고, obsidian도 캐고, 드래곤까지 잡는 야생 되겠습니다.
양털? 예. 오케이.
근데 오늘 다이아 못 찾으면 어떡하냐, 여기서.
아니요. 벌써 여기 석탄 블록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야, 그러면은 네가 오늘 좀 우리 잘해보자.
예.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나무를 왜 캐러 가요?
가자!
여기 나무가 있는데.
아, 나무가 있구나. 아이, 네가 아니, 앞에 원목이 있는데.
예. 예? 아, 벌써 다 만들었어요 저는.
아이, 목재를 캐면 어떡합니까? 바로 옆에 원목이 있는데.
예. 아, 저는 제가 만들게요 그러면.
아, 그래요? 오케이. 아, 근데 서로 오늘 협력 좀 합시다.
오케이. 협력이요? 방금 협력 깨졌는데.
아, 잠깐만, 이거 일단 한국어로 좀 바꾸고 F3하고 G로 누르면은 청크를 보여주는데 이렇게 딱 청크마다 여러분들 진짜 나눠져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일단 끄고. 자, 가자. 먹을 거 좀 먹고.
갑니다.
야, 너가 나 나무 좀 덜 캤어.
예.
나무 좀 나눠줘.
예?
아, 가면서 캘게요 그냥. 아, 뭐 주기 싫으신 것 같은데?
예. 아, 그러세요.
아, 주지 마세요 그냥.
예, 그러세요.
아, 잠깐만, 다이아를 찾아야 되는데. 아, 다이아 석탄 블럭 몇 개만 주세요.
석탄 블록 끝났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돌이 있나요 여기?
돌 뒤에 있네요.
아, 너무 멀다.
네.
아, 너무 먼데?
이 돌 아닌가?
<laughs>
양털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너무 트롤이야.
예. 아, 돌이 있네요.
아, 이거 월드가 너무 트롤이에요.
돌이 있네요. 돌이 있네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설마, 잠깐만, 이거 투명 블럭인가?
여기 있습니다. 투명 블록이요?
아, 투명 블럭이 아니었어. 아, 투명 블럭인 줄 알았는데 낚였다. 아, 돌이 여기 있네.
네. 돌 여기 있고 나무도 여기 있네요. 편하게 캐면 됩니다.
역시 마을이 최고야.
그럼요. 여기 대장간도 있어요.
화로 하나 제가 일단은 곡괭이 좀 만들고.
예.
화로 만들 필요가 없네 오늘 생각해보니까. 그냥 철블럭 캐면 되잖아.
철블럭 갑시다 바로. 석탄 블록도 얻었고.
야, 네가 앞에 금블럭이다. 근데 캘 수 있나?
안됩니다.
그니까 이거 안 되잖아. 이거 철곡갱이 있어야 돼요. 철블럭을 찾아야 돼.
돌 여기 있네. 뭐야! 돌이 아니야 램램!
아, 야, 그 좀벌레 조심해.
우와!
어느 쪽으로 가볼까?
예.
그냥 저쪽으로 그냥 쭉 가볼까? 와, 진짜 알록달록 야생이네. 여기에 만약에 능님 우리 예전에 했던 그 색깔 밟으면 죽는 마크 같이 넣었으면은 진짜 끔찍했겠다, 그쵸?
그거요? 넣었으면
예, 이거 진짜 못 깨요, 이거. 색깔 너무 많아가지고.
못 깹니다.
<laughs> 야, 금블럭은 잘 보이는데 철블럭이랑 다이아블럭이 진짜 안 보인다. 이거 돌 있다. 아, 이거 돌이 아니었어, 이것도. 야, TNT다. TNT 좀 챙길까요? 드래곤 잡으러 갈 때?
아, 그럼요. 좋죠.
드래곤 터트려버리자.
침대를 챙기죠.
침대, 양털 많이 캐야겠다, 그러면.
네. 아, 여기 주민마을 있으니까 제가 챙길게요.
일단은 저 TNT 좀 많이 캐겠습니다.
네.
이걸로 드래곤 터뜨려 버려요 그냥.
야, 이거 블럭 캐기도 쉬워가지고 너무 좋은데? 이걸로 쌓고 올라가도 되겠다. 아, 잠깐만, 여기 물 있으니까 쌓고 올라가서 한번 쭉 봐봐야겠다. 아, 다이아가 안 보여. 다이아 없나요? 다이아 어디 계신가요? 다이아니, 저 에메랄드 있는데.
골렘 일로 오세요.
아, 일단 이쪽으로 그냥 쭉 가볼게요. 어쩔 수 없다. 야, 이거 진짜 근데 트롤 야생이다. 이거 진짜 못 깰 수도 있겠다. <laughs> 일단 갑시다.
그니깐요.
일단 가, 일단 가. 바다 랜턴 있고 수박 있고요. 지금 나 다이아랑 철 빼고 다 본 것 같다. 흑요석도 안 보인다. 근데 뭐 흑요석이야 뭐 사실 용암 있으면은 물 있고 하면은 뭐 만들면 되긴 하는데, 문제는 다이아 갑옷을 좀 만들고 싶은데 오늘은. 슬라임 블럭 필요 없고요. 양털 맞네. 야, 침대는 진짜 많이 만들 수 있겠다.
와 얘 안 죽어. 됐다. 철 4 개 좋아요.
<laughs> 왜 이렇게 가난해? 아, 잠깐만, 철 어디야?
오케이 만들었습니다.
어디야? 철 어디야? 호박 필요 없고, 호박 필요 없어요.
이젠 철 좀 늘어라.
에메랄드 필요 없고. 잠깐만, 저거 다이아 아니야?
어디요?
능님 뭔가 다이아 색깔처럼 보이는 걸 봤거든요?
에이 어디 보여요.
아, 진짜 진짜 있어.
얼음이잖아요.
여기 언덕 올라가면 있습니다. 100% 없으면은 제가 가진 이 모든 아이템들 다 드리겠습니다.
아이 필요 없는데. 가난하시잖아요.
야, 다이아 맞아, 다이아 맞아. 야, 내가 다이아야.
어!
오케이. 드디어.
아 캐요. 다 캐.
야, 생각보다 빨리 찾았어.
네 그리고 램님이 못 캐니깐 아니요.
내가 작업대 만들어줄게.
못 캐니까 쓰지 마세요.
아이, 우리 도모다치잖아.
<laughs>
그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언제부터. 나무 주실래요 그러면?
<laughs> 아, 나무, 아, 마음껏 드리죠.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자, 여기요. 나무 제가 좀 더 캐고 있을게요, 그러면.
네.
캐고 있을 테니까. 아, 마음껏 여기 원목이 있네. 야, 누가! 옵시디언도 바로 옆에 있다.
예예예.
뭐야.
옵시디언까지?
예. 지옥 바로 가겠는데? 근데 궁금한 게, 제가 아까 처음 시작할 때 기본 야생이라 했는데, 그 지옥 들어가도 이렇게 돼 있으려나?
네. 네.
아니겠죠?
돼 있으면 큰일 나죠.
돼 있으면 좀 큰일인데. 아, 예, 능님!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와, 오랜만에 다이아몬드 풀세트다.
저 뭐 말하려 했나요?
도끼도 하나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아, 내가 이거 캐면 되겠구나, 이제.
네. 캐서 만드시면 됩니다.
능님, 이제 능님 필요 없어요. 제가 알아서 캘게요, 이제.
뭐요?
하고.
벌써 그런 나이가 되셨다니.
<laughs> 이제 도끼.
어.
드래곤 때릴 때 도끼가 데미지가 더 세니까. 일단 능님 이거 obsidian 좀 캐고 있어 주실래요? 제가 자갈 좀 찾아올게요.
네더라이트도 발견해 주세요, 네더라이트도.
아, 발견할게요.
A few moments later.
철 막, 자갈 발견. 일단 자갈 발견.
네.
자갈 발견했고. 야, 근데 우리 금도 캐가면 좋긴 한데. 가서 왜냐면은 애들이 선제 공격하잖아.
금이요?
지옥 가면은 금 부츠 안 신고 있으면 금
아이 뭐 다 맞아봤자 얼마나 아프다고.
아, 필요 없어요?
예.
그래요?
예.
진짜?
그럼 제 것만 <clears throat> 구합니다.
예. 저는 그 모자로 해 주세요.
모자, 오케이.
5 minutes later.
Netherite 블럭은 그냥 포기해야겠다. 깔끔하게.
오케이, 포기합시다.
깔끔하게. 야, 근데 철블럭 또 많이 보인다, 갑자기. 진짜 열받네. <laughs> 이거 물양동이 좀 드릴 테니까 이거 두 개 여기 물에 담고. 야, 내가 여기서 TNT 가져가면 돼. 이걸로 이따 블럭 쌓고 올라가면 돼.
우!
아, 이 정도면은 진짜 금방 깨겠다. 이제 지옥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능님. 자, 드디어 여러분들 지금 지옥을 가게 됐습니다.
갑시다. 뭐야? 뭐 TNT라서.
야, 잠깐만. 야, 네가 지옥도.
Oh no! 이러면 어떻게 찾아요? 어디가 어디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일단 저는 금 신발 좀 신을게요.
네.
능님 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금을 못 캐왔어요.
예.
알아서 좀 하시고. 야, 그럼 네가 우리 여기 가면서 netherite 블럭 얻을 수도 있겠다.
일로 오세요. 어, 맞네.
그쵸? 일단 저희 그 유적지 찾으면은 서로 좀 말합시다.
아! 아, 그거 그 뭐냐 그 블레이즈.
왜 찾았어? 그래, 찾았어요?
유적, 유적. 예, 일로 오세요. 유적은 근데 그대로인데요?
오케이. 야, 너무 다행이다. 야, 너가 진짜 다행이다.
예.
너무 잘했다.
예, 캐고 계세요.
예, 저 하고 있을게요. 죽으면 안 돼. 오케이, 하나 나왔고.
아, 저 나무인 줄 알았네. 없습니다.
야, 또 나왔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오케이, 나왔고. 막대기 5개.
오른쪽으로 가야겠다.
또 나왔다. 6개. 오케이, 나왔고. 7개. 나왔다. 오케이, 10개. 자, 그러면은 저도 엔더맨 찾는 거 이제 돕겠습니다.
2 hours later.
늑이 하나 더 먹었다. 주세요, 주세요. 18개면은 이 정도면은 된 것 같긴 해. 우리 갑시다, 이제.
오케이, 갑시다. 돌아갑시다.
가자, 돌아가자.
아, 우리 세상으로.
와, 일단 늑이랑 진짜 오랜 시간 지옥에 갇혀서 일단 블레이즈 막대랑 그리고 엔더 진주를 구해왔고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늑이가 멘탈이 아예 그냥 뚝배기가 많이 깨질 정도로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예.
이제 이 상태로 바로, 아, 또 튕겼어!
아!
와, 일단 지금 저희 계속 튕기고 있거든요. 이거 진짜 제가 아까 그냥 야생보다는 그래도 이게 좋다고 했는데 취소하겠습니다.
예.
이거 너무 잘 튕겨요.
트롤 맵입니다.
진짜 이거 트롤이야. 트롤 야생입니다. 이거 진짜 멘붕.
스티브 되셨는데?
저 스티브예요. 괜찮아요. 저한테는 그냥 잘 보이니까.
오케이.
나 능님 스킨도 못생겨졌어요.
빨리 가요!
오케이, 자, 갑시다. 이쪽이야.
오케이.
빨리빨리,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점프, 점프! 점프 TNT!
갑시다. 이쪽이었거든요.
앞으로!
오, 이거라도 좀 근처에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쵸?
앞으로 쭉! 아. 예!
근처에 나오겠죠, 저희? 와, 이거 진짜 언제까지 가야 돼? 와, 미치겠다.
맛있는 고기, 고기 반찬.
<laughs> 드디어 정신은 났군요. 빨리 오세요.
예!
저기 얼음길에서 한번 다시 던져볼게요.
예!
제발.
제발. 제발 좀 나와줘.
자, 저 고기가 이제 많으니까.
뭐야, 어디 갔어? 어? 어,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예!
아, 드디어.
어!
됐어, 됐어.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 올라가서 한번 해볼게요.
가자!
올라가서. 그냥 여기 밑에, 여긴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한번 파볼까요, 그러면요?
잠깐만. 근데 우리 몇 개 남았죠?
여기.
여기 그냥 팔까? 우리 몇 개 없거든, 이제 엔더 진주 이거?
예.
그러면 밑에 그냥 팝시다. 제가 이거 삽 만들게요, 그냥.
아, 좋네요.
제가 삽 만들어 드릴게요.
탑 만들었습니다.
아, 만들었어? 그 와중에 여러분들 netherite 진짜 한 번도 안 나온 거 진짜 괘씸해 죽겠네.
전 내려갑니다, 먼저.
네, 저도 그냥 내려갈게요.
예. 이거 무슨 블록이야. 와.
아, 잠깐만.
유광 테라코타.
야, 내려오니까 creeper가 3마리가 있어요.
전 일로 옆에 있어요.
아, 예.
일로 오세요.
어디요? 일단 저도 내려갈게요.
네.
여기 맞나? 여기 아닌가? 더 앞으로 가야 되나?
나와, 나와, 나와라.
<laughs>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디요?
나왔다!
예.
어, 나왔다! 오세요, 오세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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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엄청 많아. 잠깐만.
밑에 있어요. 예, 조심해, 조심해, 조심하세요.
오케이.
일단 찾읍시다.
오케이, 찾자, 찾자!
아, 살려줘, 램램. 여기 있어요.
찾았어, 찾았어, 뭐야?
예, 예.
와, 바로 앞에 있네. 오케이.
바로 앞에.
아, 이건 운 좋았네. 아, 근데 이거 운 좋으면 뭐야. 여기까지 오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그럼요.
일단,
지금 전에
하나밖에 안 박혀있네. 아, 잠깐만, 우리 이거 되나?
제 9개 있으니까 9개 드릴게요.
일단 줘보세요.
아, 뭐야?
이거, 진짜 끝까지! 끝까지 그냥.
빨리 캐버려 빨리.
캐스, 캐스, 캐스. 일단,
아! 그거.
아, 됐다. 자, 그러면은 늑이와 이제 함께하는 이제 이 랜덤 블럭 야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덩이 두고 하셨네. 갑시다.
네.
야, 잠깐만, 여기도?
아, 뭐야 이게. 아, 진짜.
야, 내가 근데 우리 아까 침대 만든다 하지 않았나? 참?
침대에서 4개 있어요.
근데 있어, 잠깐만. 나도 양털 만들 수 있다. 일단 가자. 바로 점프 그냥.
예, 일로 와!
일단 위에 크리스탈 먼저 좀 부술게요.
저도요.
물양동이 만든 거 있으니까 저 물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예.
자, 터트려주고 물 퍼주고 내려가주고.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왜 그래?
아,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했어요. 아.
죽었는데요? <laughs> 죽을 뻔 했던 게 아니라 죽었는데요?
아이, 바로 앞에 어차피 돼 있어요. 아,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 중앙에서 대기할게요. 저 침대 좀 만들고 있을게요.
예.
TNT도 좀 설치하고.
예. 예예예예.
일로와. 넌 TNT, 너는 TNT행이야 바로. 너는 바로 TNT로 터져서 죽을 줄 알아.
와, 부럽네.
넌 끝났어 그냥. 하고 작업대에다. 아, 근데 나 나무가 없어서 침대를 잘 만들 수 있나? 침대 좀 드릴게요. 침대. 자, 여기 드리고 저 TNT 좀 주세요.
예.
오케이. 라이트 오케이, 나 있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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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예, 빨리 빨리 빨리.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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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NT 지금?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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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잘 가라!
아, 내가 가는데요.
<laughs> 야, 너가 가면 어떡해. 아, 진짜 너가 가면 어떡해.
저기요.
아, 왜 너가 가? <laughs>
네. 제가 갔네요.
야, 귀찮은데?
뭐요? 차 있어요?
아, 저기 하나 남았네. 아, 능해!
뭐야, 왜 나왔어?
빨리 와. 자, 일단 깎고 있을게. 저 내가 부수고 올게.
예. 제가 부술게요.
오케이. 누가 빨리!
지금이야 램램.
침대, 침대, 침대! 뭐해, 침대!
근데 아 야야야. 아.
아, 잠깐만. 아, 너가 터지면, 너가 가면 어떡하냐고, 자꾸. 아, 너가!
예.
왜 자꾸 너가, 왜 자꾸 너가 가냐.
아이. 아 아 예.
<laughs> 진짜.
아유.
뭐하냐고. 아, 뭐하냐고. 침대 계속해. 침대 도전해, 계속.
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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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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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와.
침대!
준비했어, 준비했어.
가자!
와, TNT.
오케이. 지금!
지금!
레곤이 잘 가고! 잘 가고!
와하! 아.
아, 뭐야. 아, 느기도 잘 가고!
와, 잘 있고. 제 코 잠들어야지 무슨 소리예요.
<laughs> 일로 와. 그거 잠들어야죠. 엔딩 해야죠. 아니, 뭐야, 얘.
아이 아이 아이.
아,
아 저기
침대 다시 깔아줘.
야!
난 안 죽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랜덤 블럭 월드, 네, 오늘 한번 해봤는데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 오늘 녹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저희 진짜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저와 느기는 내일 더 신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